다질리언 차를 말하다 예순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정무역 리뷰 이 회를 시작합니다. Fairtrade라는 단체의 공정무역 운동을 특징짓는 것은 최저가격제와 프리미엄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프리미엄은 상품 가격 외에 추가로 지급되는 돈으로 커피는 일 파운드당 이십 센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조합에 지급되어지고 조합에 소속된 노동자들이 협의해서 그 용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지원단체가 최초에 생각했던 이 비용의 용도는 농사기술을 습득하거나 위생시설을 개선하거나 뭔가 노동자에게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현장에서 얘기하는 프리미엄의 사용처에 대한 인터뷰 내용 보시겠습니다. 조합의 건물을 새로 짓거나 조합 사무실에서 일할 직원을 충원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과테말라 어느 조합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커피랩을 만드는 데 썼어요. 보세요. 얼마나 훌륭한지. 과테말라의 어느 큰 규모 생산조합의 매니저가 자랑하듯 털어놓은 인터뷰 내용입니다. 우리 조합이 받았던 프리미엄의 삼분의 일은 인증수수료로 소비했습니다. 코스타리카의 커피농장 조합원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조합 사무실에서 일할 직원이 더 필요하거나 건물을 증축하고 보수하는 일은 경영주가 부담해야 할 비용이겠죠. 커피랩을 만들어서 생산되는 커피의 맛을 평가하고 품질 향상을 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 생산자들에게는 그보다 더 절실하고 시급한 개선 사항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의 용도가 경영주의 의도로 쓰인 게 아닌가 의심스럽습니다. 또 마지막에 Fairtrade 인증수수료의 프리미엄 삼분의 일을 사용했다고 했는데 인증수수료는 조합원의 능력 향상이나 생활 개선 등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고 오히려 생산 소요 비용인 것이죠. 이것은 제품가에 반영되어야 하는 것이고 프리미엄의 용도는 아닙니다. 공정무역 운동의 초창기와 현재의 모습은 비슷한 점을 찾기 어려울 만큼 많이 달라졌습니다. 학자들도 이런 현상에 대한 연구를 활발히 했는데 아무래도 공정무역 운동 참여율이 높은 국가에서 더 많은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ValueChain, 가치사슬이란 용어 들어보셨나요? 요즘은 경제 흐름이 매우 복잡한 구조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카페에서 커피 한 잔 가격을 지불하면 그것으로 이익을 보는 사람들이 분명 여러 단계 있겠지만 소비자가 정확히 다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아마도 시작은 원두를 생산하는 농부일 거고 어느 중개업자가 여러 농부가 생산한 그린 원두를 수집해서 수출업자에게 넘기면 수출업자는 수입자의 요구에 맞게 포장하고 서류를 갖추어서 선적합니다. 소비국의 수입업자는 입수한 원두를 유통업자나 제조업체에게 넘기고 그린 원두는 여러 가지 공정을 통과해서 다양한 완제품으로 소매점에서 소비자에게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죠. 하나의 제품이 소비되기까지는 거기에 관여한 다양한 사슬이 있고 그 사슬마다 소비자가 지불한 현금이 나눠지는 것이겠죠. 여기서 그 사슬을 형성하는 모든 집단을 value chain이라고 합니다. 어떤 제품이 팔리면 누가 이익을 보나 알아보려면 value chain에 누가 있는지 우선 알아야 합니다. 또 그 체인 중에서 가장 많은 이익을 챙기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면 그 value, 그 value chain에서 누가 영향력이 가장 센가, 즉 지배구조가 어떠한가에 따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공정무역 운동에서 과거와 현재의 value chain과 지배구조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천구 년 영국의 학자가 발표한 자료입니다. 초창기 공정무역 운동은 일반 기업과는 무관했고 제삼국의 빈곤 해결에 관심이 있는 선진국의 활동가들이 어느 한 지역의 생산자와 직접 거래를 통해서 조달한 상품을 개인적 인맥을 통해 판매해서 그 이익을 생산자에게 나눠주는 구조였습니다. value chain의 주체는 사회활동가들이었고 중간 단계가 없기 때문에 생산자가 받는 이익도 컸습니다. 생산자는 활동가들이, 활동가들을 종종 만날 수 있어서 서로 신뢰가 높았고 활동가들은 가치를 공유하는 사이였기에 서로 간 유대가 끈끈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darjeelian은 차를 마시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